아니 몰라. 면접 본 것 같다. 씨.
왜 다 들어와 있어?
내가 제일 못할 것 같아요, 제아스크나.
나 좀 날씬하게 좀 해줘요. 얼굴 쬐깐하게 나와요?
어차피 여기만 나오죠.
다시 해야 돼요?
그냥 도전만 이야기해도 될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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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떡하라고. 이렇게 할까?
의자가 작아서 좋게는 못 앉겠네.
어느덧 지나간 2023년의 한 해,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면서 발걸음을 잠시 멈추게 하는 크고 작은 바위며 돌들을 만났습니다. 예기치 않게 마주한 돌들은 걸림돌이 아니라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디딤돌이었습니다. 흐르는 강물 앞에서는 디딤돌이 되어준 돌들을 차곡차곡 쌓아 징검다리도 만들었습니다. 거절은 차가운 뒷모습이 아니라 채이은의 진정성을 전해야 한다는 신호라 여겼습니다. 더 자신감 있게, 더 건강하게 나 자신부터 바꾸어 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우리의 진정성을 알아보고 또 하나의 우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지나간 2023년, 우리였기에, 채이은이었기에 가능했던 수많은 환희의 순간들. 하나의 전구만으로 이 넓은 공간을 밝힐 수 없듯 하나하나의 빛으로 바로 오늘 지금을 맞이했습니다. 더없이 밝은 여러분이 자랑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
회장님은요, 정말 뵈실 때마다 너무 친언니처럼 편안하게 대해주시고 그 자리에 설 때까지 얼마나 많은 슬픔과 기쁨이 같이 공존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회장님의 30년의 시간을 더 정말로 빛나는 가치가 있구나라는 걸 더 느끼게 됐고요. 그냥 든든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 사랑합니다.
늘 품어주시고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한테는 포근함으로 저한테는 느껴지더라고요.
20%도 못 따라가겠지만 그래도 회장님의 그런 마음과 사랑과 그런 모든 것을 담고 싶습니다.
일을 일답게 하라는 말씀을 항상 3년 내내 머릿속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나도 꼭 그 자리에서 성공하는 걸 보여주고 싶다는 그것 때문에 다시 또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함께 노력했던 만큼 또 열심히 성장했던 만큼 그 주신 사랑을 이제는 저희가 회장님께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갖고 있고요.
회사의 이념에 누가 되지 않고 회사의 큰 획을 걷는 사람이 되어서 그 보답을 하는 최고의 리더가 되겠습니다.
단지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언제까지나 그 아름다운 모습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회장님 정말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힘든 일도 있었고 넘어야 될 장애물도 많았지만
잘 견뎌낸 그런 한 해였고요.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마음껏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이은은 영원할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시면 단단하게 이 사업을 이끌어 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채이은의 가족, 우리 임직원 여러분 모두 감사하지만 한태종 부대표님, 임성훈 교육위원장님이 늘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음지에서 보이지 않는 곳까지 품어주실 수 있는 큰 마음을 가진 분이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항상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픈 손가락이라고. 네, 그래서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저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헌신을 다해주신 저희 부대표님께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윤학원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윤학원 대표님 덕분에 채이은이 더 젊어지고 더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되게 해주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육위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항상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없던 꿈이 생겨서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이 생겼어요.
아침에 바쁘게 움직이고 또 출근하는 거 책임감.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나오는 말들이 어떤 명언 같을 때.
전 세상에서 책이 가장 싫었는데 고개 더하는 습관화 때문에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을 관찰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혹 올라오는 화났을 때 욕하지 않고 잘 참고 넘기는 거?
불안하지 않은 미래를 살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그 시기를 극복하고 있었던 제 모습을 보면서 제가 많이 변했다는 걸 느꼈습니다.
자존감과 자존심이 떨어져서 힘들었던 어떤 이야기들이 지금은 그와 같은 이야기를 듣더라도 조금 더 제 마음이 관대해졌다?
목소리가 달라졌대요. 그리고 당당해졌고 뭔가 자신감이 차 있는데 이건 뭐지?
겸손 그리고 감사함을 알고 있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꿈과 사랑을 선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많은 분들께 사랑을 나누겠습니다.
재원아, 올 한 해도 이 자리에 이렇게 있어서 고맙고 정말 수고했어. 내년에 더 우리 힘내자. 정말 잘했어. 화이팅!
지윤아, 2023년도는 너에게는 정말 최고의 해였어. 너가 채이은에서 받은 멋진 선물들을 2024년도에는 잘 전달하고 나눠주는 멋진 리더로 우뚝 서자. 지윤아, 사랑해.
현주야, 정말 너 나름대로 너가 할 수 있는 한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고 앞으로도 너가 할 수 있는 일에 응원할게.
더 단단해지고 더 현명해지고 인간미 넘치는 그런 김연순이 되었으면 한다. 고생했다.
김신의 채이은을 만나서 울고 웃고 하는 순간들도 너무 많았지만 3년 동안 너무 잘해왔고 앞으로 3년, 5년, 10년 앞으로도 화이팅하자. 수고했어. 사랑해.
사랑스러운 수미야, 2023년까지 5년 동안 정말 열심히 잘 뛰었어. 다시 돌아봐도 정말 대견하고 수고 많았다. 더욱 멋진 이수미로 변해져 있을 거야. 화이팅이다, 이수미!
다영아, 23년 너무 수고 많았고 행복했지. 평생지기 친구로 영원히 우리 함께하는 삶을 살도록 하자. 고생했다, 황다영. 사랑한다.
정말 너는 멋진 엄마고, 너는 그리고 멋진 와이프고, 멋진 채이은의 리더야. 우리 항상 힘내자. 호영아, 사랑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이 순간들을 잊지 말고 더욱더 노력하고 성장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 화이팅!
박영주 정말 잘 살아왔고 피아노 인생으로 살아왔었던 내가 어떻게 이렇게 채이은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 나의 모습이 아직도 보여지지 않았어. 이제부터 시작이라. 양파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선영아, 올 한 해도 정말 고생이 많았어. 우여곡절 끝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잘 견디면서 단단한 돌이 되어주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내년에는 우리 꼭 원하는 결과 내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조선영 화이팅!
경수가 정말 올 한 해 너무 고생했어. 앞으로 더 잘 될 거야. 500억 채이은의 달성 1조 하도록 최선을 다할 거야. 올 한 해 너무 고생했어. 사랑한다.
홍미와 지금까지 잘했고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왜? 너한테는 너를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많은 파트너들이 있기 때문이고 너의 스폰서가 너를 꼭 지킬 거고 회사가 함께 할 거니 너는 꼭 해낼 수 있을 거야. 우리 화이팅 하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수희 힘들었겠지만 그 역경 잘 이겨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마음들을 나눠주는 사람이 될 거라고 믿는다. 이수희 화이팅!
영섭아, 고생했. 잘 버텼다. 그리고 인내했다. 잘 깨달았고 24년도엔 더 행복한 일만 가득하자. 앞으로 조금만 더 노력하고 파트너의 성공을 위해서 더 뛰는 리더가 되자. 고생했다.
30년 전 국내에 코스메슈티컬의 이름도 없던 시절부터 건강한 피부를 위한 기술을 만들어온 개척의 채이은. 지난 2023년은 OIC 더리치 콜라보 커피, 슬림 한 끼, NO365 등 건강식품 라인업의 강화로 채이은의 스펙트럼을 넓힌 한 해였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에는 K 화장품의 저력을 보여주고 일상 곳곳에 채이은이 함께하는 세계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로 향하는 채이은. 와라 2024년 또다시 채이은의 해다. 건강과 사업 그리고 삶의 행복이 모두 이어진 채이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긴 시간이 지나도 말하지 못했었던 그래 내가 사랑했었다.